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 일 새벽 묵상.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안녕하세요. 큐티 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서 포도주와 신랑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으로서 갈릴리 가나의 결혼식에서 물로 포도주를 바꾼 이야기입니다. 갈릴리 가나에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이 결혼식은 주님의 모친인 마리아와 깊은 관계가 있었는지 마리아가 거기 있을 뿐만 아니라 그곳 하인들을 다루며 결혼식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결혼식. 그런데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바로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우리도 결혼식에 맛난 음식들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지다가 음식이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준비가 부족한 혼주들이 욕을 먹고 결혼식은 이내 파장 분위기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기 본문의 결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더 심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먹거리도 많고 풍요로운 시대이지만 이천 년 전인 신약 당시에는 먹는 것이 최고의 낙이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심지어 당시 잔치에서 최고의 인기는 포도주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포도주가 없으므로 행복해야 할 결혼식이 암울한 결혼식으로 전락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기에 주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이전보다 더욱 행복한 결혼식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기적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첫 기적을 이 결혼식에서 시작하셨던 것일까요? 성경은 하나님을 신랑으로, 우리를 신부로 계속 표현해 왔습니다. 심지어 사도바울 선생님은 에베소서 오 장에서 부부간의 연합과 사랑에 대해 설명하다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그 비밀을 밝힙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부부의 하나됨은 사실 그리스도와 교회, 예수님과 우리 성도가 하나 되는 것을 보여주는 신비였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 거기서도 제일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도 보면 주님과 교회 간의 행복한 결혼식으로 성경이 마무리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첫 번째 기적이 여기 결혼식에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해야 할 결혼식. 그러나 포도주가 없어 암울했던 결혼식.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의 결혼식에는 포도주라는 행복을 부어주셨고, 온 인류의 결혼식에는 주님께서 친히 신랑으로 오셔서 행복한 결혼식을 완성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의 결혼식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축복이 단절된 우리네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가나의 결혼식에 행복과 즐거움을 채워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 주님과 함께 다시금 행복한 결혼식 같은 인생을 꿈꾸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과 기도. 첫 번째로, 나는 내 인생의 포도주를 어디서 공급받으려 하고 있는가? 두 번째로, 나는 주님의 신부로 준비되어 있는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의 결혼식에 극상품 포도주로 채워주신 예수님, 우리네 인생들도 포도주가 없어서 메마르고 고통스럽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행복하고 싶지만 행복할 수 없는 결혼식을 살아가는 저에게도 주님의 이 능력과 사랑으로 극상품 포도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행복한 포도주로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 인류를 행복한 결혼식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시는 신랑 되신 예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신부로 오늘도 정결히 준비하는 제 삶이 되길 소원합니다. 제 인생의 포도주이시며 신랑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